기저세포암과 악성 흑색종은 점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실제로 올림픽에 참가하는 한 호주 선수의 쇄골 쪽에 생긴 점이 매년 점점 커지는 것을 팬이 발견하고 실제로 악성 흑색종으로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진단을 받고 제거할 수 있었던 사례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올바른 피부를 연구하는 더마랩 피부과 전문의 김동화입니다. 오늘은 점과 비슷하게 생긴 피부암을 구별하는 방법과 치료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집에서 피부암인지 쉽게 체크할 수 있는 팁도 알려드릴 테니 영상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네, 피부암은 크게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 악성흑색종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요. 이 중에서 기저세포암과 악성흑색종은 점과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피부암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는 기저세포암은 초기에 갈색점과 비슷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악성 흑색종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언론에서도 사망률이 높은 피부암으로 노출이 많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인지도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몸에 검은색에 가까운 짙은 점이 있는데 혹시 흑색종이 아닐까 고민하시다가 병원에 상담받으러 오시는 경우가 있고, 간혹 레이저로 점을 뺐는데 없어지지 않는다고 내원하시는 일도 있습니다. 실제로 올림픽에 참가하는 한 호주 선수의 쇄골 쪽에 생긴 점이 매년 점점 커지는 것을 한 팬이 발견하고 피부암일 수 있으니 검진을 받아보라고 해서 이 선수가 피부과에 갔더니 실제로 악성 흑색종으로 발전을 할 가능성이 있다는 진단을 받고 제거할 수 있었던 사례도 있습니다. 이 호주 수영 선수가 걸릴 뻔했던 악성 흑색종은 일반 점에 비해서 색이 검고 시간이 지날수록 형태가 커지면서 경계가 불분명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피부암이 가지는 주요 특징을 가지고 점과 피부암을 구분할 수 있는데요. 에이비씨디이 기준이라고 합니다. 먼저 정상적인 점을 반으로 나눴을 때 대칭을 이루지만 악성 흑색종과 같은 피부암은 대부분 비대칭입니다. 일반 점은 정상 피부와 점의 경계가 분명한데요. 피부암은 경계가 울퉁불퉁하고 불규칙한 양상을 보입니다. 악성 흑색종은 색이 일반 점보다 짙고 검은 편이고 어떠한 피부암의 경우 하나의 형태 안에 다양한 색상이 보이기도 합니다. 크기는 육 밀리미터 이상 크다면 좀 더 침습적이고 번질 우려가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모양이 변하고 크기가 커지는 변화를 볼 수 있습니다. 특히 긁었을 때 출혈이 생기거나 통증이 동반된다면 악성의 우려가 더 큽니다.
기저세포암, 편평세포암은 자외선 노출이 주요 발생 원인입니다. 하지만 악성 흑색종은 자외선과는 크게 상관이 없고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가족력, 바이러스, 자외선 등의 다양한 요인으로 인해 선천적 혹은 후천적으로 멜라닌 세포가 과도하게 생성되면서 피부, 점막 등에 나타나게 됩니다. 네, 그럴 수 있습니다. 기저세포암은 전이가 되지 않지만 악성 흑색종은 비교적 전이가 잘 되는 편입니다. 그래서 드물게 임파선이나 다른 장기에도 전이가 될 수 있는데요. 악성 흑색종은 피부에 얼마나 깊이 침투했느냐에 따라서 예후가 달라지기 때문에 변화를 빠르게 알아차려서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정기검진까지는 필요하지 않습니다. 다만 피부암은 눈에 직접 보이니까요. 다른 점보다 좀 눈에 띄거나 신경 쓰는 점이 있다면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어두면서 크기, 모양, 색깔의 변화가 있는지를 관찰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한국인에 발생하는 악성 흑색종의 칠십 퍼센트는 말단 흑자 흑색종인데요. 손톱, 발톱 주변에 잘 생기기 때문에 의심되는 점이 있다면 피부과 전문의에게 진단받거나 변화를 관찰하는 것이 좋습니다. 크기가 영 점 오 이하로 작거나 에이비씨디 룰에 의해 더모스코피 검사를 했을 때 특이 소견이 없다면 일반 점처럼 소작술을 시행하거나 아이스 점빼기 방식을 통해서 레이저 치료를 하게 됩니다. 각화증이나 섬유종처럼 양성종양으로 진단되는 경우 그중 일 센티미터 이상으로 크기가 크다면 미리 깨끗하게 제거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모스코피 검사 후 상태에 따라 메스를 사용하거나 레이저를 이용하여 표층 절제, shave excision을 시행하게 되며 초음파 검사를 통해 피부 병변이 깊다면 전층 절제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치료 후 병변이 잘 제거되면 추적 관찰을 통해 재발 여부를 확인하면 됩니다. 피부과 전문의 진료를 통해 더모스코피 피부 확대경을 사용해서 피부암의 조기 진단이 가능하고 피부암이 의심되는 경우 조직검사 및 절제술을 통해 제거를 합니다. 전구암 병변인 경우 냉동요법, 광역동 치료 등으로 치료할 수 있고 완치율도 높은 편입니다. 피부암의 크기가 크거나 침습적인 경우 진료 의뢰를 통해 피부외과 수술을 시행하는 병원에서 모스 수술을 시행하게 됩니다. 피부암, 점과 관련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답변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더마랩 피부과 전문의 김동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